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습의 디럭스 졸트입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졸트라는 캐릭터는 다들 아시는 분들은 이름을 들으면 아, 그 병풍 캐릭터라고 하면서 병풍으로 유명한 캐릭터예요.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사실 자세하게 안 보면 스쳐 지나가는 로봇들이 많기 때문에 아, 이런 로봇도 이름이 있나? 이런 로봇도 나왔었나? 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. 특히나 이 졸트라는 캐릭터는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습 그 2편에 나왔던 캐릭터인데 중간중간에 되게 진짜 거의 단역 정도? 엑스트라 정도 되는 급으로 나와서 특별한 뭐 대사가 없었어요. 그냥 주변에 배경 연기만 하고 그냥 뭐 마지막에 나와서 진짜 큰 일을 하나 하고 나가는데 아마 그 장면을 위해서 만들어진 캐릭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상당히 병풍인 캐릭터입니다.
Optimus, take my parts, and you will have a power you've never known. Fulfill your destiny.
Jolt! Electrify! Transplant those afterburners!
영화 장면을 보시면 아, 이때 나왔던 얘가 얘구나 하면서 아실 건데요. 네, 이 친구가 졸트입니다. 네, 보시다시피 vehicle mode는 2편에서 확실히 트랜스포머가 쉐보레의 협찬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 차도 vehicle mode가 쉐보레의 또 이름이랑 비슷한 볼트라는 자동차를 하고 있어요. 지금은 신형 모델인데 이거는 뭐 옛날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는 모델하고는 좀 달라요. 아마 2009년 뭐 그때쯤에 최신 모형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나 vehicle mode는 상당히 잘 나온 제품인데요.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해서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앞 범퍼를 이렇게 떼서 열어줍니다. 열고 바로 본넷을 열어서 제껴준 다음에 여기 문을 분리해서 열고 천장을 이렇게 떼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반으로 분리를 한 다음에 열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상체가 뒤로 접히는데 뒤로 제껴서 결합시켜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열고 팔을 내려줍니다. 팔을 또 이렇게 접어서 분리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도 분리해서 꺼내주시고 다리는 이렇게 다시 또 분리를 하는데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쭉 빼주세요. 여기 뒤에를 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돌려주세요. 보면 여기 뒤에를 이렇게 꺼내서 쭉 펼쳐서 나오는데, 여기를 나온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꺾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등짐은 이렇게 사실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데 여기 등짐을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여기 날개가 되는 부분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볼관절인데 여기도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팔 움직일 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. 네, 디럭스 졸트 로봇 모드 완성했는데요. 제가 만들다가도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되게 간단한데 간단하다는 느낌보다는 너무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이 강한 제품이에요. 설명서를 보면 딱 8스텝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이때까지 봤던 설명서 중에 제일 대충 만들지 않았나 싶은데, 진짜 이 캐릭터의 비중처럼 딱 이렇게 8개만 되어 있어요. 아주 간단하게 변신 형태로 되어 있는데, 여기 7번에서 8번에 갈 때 아까 제가 다리를 만들 때인데, 다리를 만들 때 여기를 펼치는 요 구간을 생략을 했어요. 그래서 원래 이 설명서대로 하면 완전 짜리몽땅한 다리가 되는데, 설명서에서 설명을 좀 생략한 부분이 많이 있고, 이 등짐에 대해서도 어떻게 정리를 해라 이런 말이 없어서 거의 개별적으로 자기가 직접 터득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좀 있어요. 그리고 먼저 이렇게 보면 보시다시피 누구나 봐도 장님이 아니고서야 이게 몰드가 정말 개판이구나 싶은 제품인데, 전체적인 파란색에 약간 하늘색 섞인 이런 게 이 졸트가 극중에서 쓰는 무기가 전기 계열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좀 상당히 잘 살린 것 같은데, 이게 얼굴도 보면 이게 사슴벌레도 아니고 약간 극중의 모습하고는 많이 달라요. 확실히 첫 초판 제품들은 다들 디자인이 좀 많이 엉성한 게 많은데 아마 졸트도 초판이다 보니까 좀 이런 운이 있지 않나 싶어요. 요즘에 말고, 4편 당시에 사라진 시대 시리즈에서 이제 2편이나 3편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을 좀 대신 만든 제품들이 있는데, 아마 이 패자의 역습 버전보다는 사라진 시대 버전에 나왔던 디럭스 졸트를 사시면 오히려 극중의 모습과 좀 더 가까운 그런 몰드를 구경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졸트를 사실 거면 저처럼 이렇게 패자의 역습 버전보다는 사라진 시대 버전 디럭스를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계속 얘기를 하면 여기 각 손에 있는 요 무기 파츠가 있는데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이게 몰드가 있긴 한데 이게 밧줄, 전기 밧줄 같은 느낌? 졸트가 쓰는 무기를 해놨는데 무기도 약간 엉성하고 하도 못한 느낌인데, 또 손이 확실히 디럭스 초판 제품들은 다 이렇게 통짜에다가 손을 붙여놨어요. 손을 못 살리는 그런 구조인데 확실히 옛날에 그 디럭스 범블비를 보는 느낌? 그런 느낌이 강해요. 저번에 리뷰했던 디럭스 바리케이드도 보면 이렇게 창문 파츠나 다른 파츠에 이렇게 손이 붙어 있는데, 이게 디럭스 첫 제품들은 다 그런 몰드를 하고 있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슴팍에는 극중의 모습과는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여기 오토봇 마크도 있고 있는데 딱히 할 말을 잊게 만드는 그런 몰드가 아닌가 싶어요. 뒷모습은 나름 그래도 좀 멋있어요. 좀 옆부분을 이렇게 좀 잘 개수를 하거나 정리를 하면 좀 깔끔하게 좀 망토를 낀 느낌? 뭔가 지저분하다는 느낌보다는 또 뭔가 나름 이렇게 로봇 같은 느낌이 난다? 그런 게 있어서 나름은 괜찮은데 사실상 극중의 모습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몰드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모든 걸 다 놓쳤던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. 졸트가 영화에서도 병풍처럼 등장을 했는데 당시에 이렇게 제품도 좀 많이 홀대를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편이 나온 게 2009년 10년 이랬는데 이 제품이 제대로 나온 거는 사라진 시대가 나오고 나서 그때 제품들이 나올 때 같은 라인업에 다시 등장했던 제품이 처음이라서 엄청 비운의 캐릭터죠. 사실 저는 이게 그 4편 제품을 생각하고 샀었는데 보니까 이 제품이길래 좀 당황스러웠는데 아마 다음에 4편 제품의 디럭스 졸트를 구해서 빠르게 또 리뷰를 하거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차피 다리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구동을 나름 또 되네? 이렇게 고관절이 나름 또 돼서 구조상 생긴 건 좀 엉성한데 이렇게 무릎 꿇는 자세도 되네?
물론 근데 의외로 가동률이 좀 있네요. 고관절이 볼관절인데도 좀 빡빡해서 나름 그 디럭스 특유의 낙지 관절도 없고 되게 좋습니다. 다리 관절은 이게 가동률이라 접지력이 상당히 구조가 독특해서 접지력도 좋고 되게 힘이 있어요. 관절이 이렇게 히어로 랜딩도 가능하고 팔이나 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좀 더 <laughs> 멋있는지 모르겠는데 의외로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네요. 몸은 생긴 건 되게 부자연스러운데 관절이 되게 자연스러웠습니다. 뜻밖의 발견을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제트파이어랑 또 옵티머스랑 같이 둬서 디오라마처럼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. 근데 이 제품보다는 아까 말했다시피 사라진 시대 버전에 나왔던 디럭스 졸트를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이렇게 그림을 완성해두면 좀 기분이 괜찮아서 좋은데, 이 디럭스 졸트가 확실히 초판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아쉬운 제품이에요. 앞으로 또 스튜디오 시리즈에서도 좀 예쁘게 만들어서, 안 그래도 병풍이고 막 무시당하는 졸트인데 좀 멋있게 나와서 현실에서만큼이라도 좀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그리고 크기가 사이드 스와이프랑은 이 정도 크기가 나는데 영화를 보니까 졸트가 좀 더 작은 것 같아요. 비슷한 크기일 수도 있는데 이 스케일을 맞추려면 또 아까 말했다시피 사라진 시대에 나왔던 그 라인업의 디럭스 졸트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3편부터 제품들 스케일이 조금씩 작아지기 때문에 졸트도 딱 그 4편, 3편 제품을 사면 딱 좋습니다. 근데 2편에서는 되게 병풍처럼 등장하다가도 의외로 좀 잘 나와서 괜찮았는데 3편에서는 어쩌다가 없어졌는지 모를 정도로 사라져서 좀 많이 아쉬운 캐릭터인데요. 이래저래 많이 아쉬운 캐릭터인데 또 제품도 이렇게 좀 아쉬운 점이 좀 있는 우리의 병풍 전문 졸트였습니다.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. 사실 거면 또 말하지만 사라진 시대 버전의 AOE 시리즈의 졸트를 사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니면 스튜디오 시리즈도 곧 이제 졸트가 나올 것 같은데 그걸 기다렸다가 한번 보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옛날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좀 초판 제품이 이렇게 생겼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뭔가 이렇게 아쉬운 점이 있어도 그래도 옛날 제품의 그 특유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제품을 좀 더 좋아하는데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옛날 제품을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